성도 여러분, 이 겨울철 땔감용으로나 쓸 수 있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아론의 마른 막대기 같은 것이 바로 나예요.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마른 막대기가 아닙니까? 내가 주님 앞에 쓸모없었던 타다 남은 죄가 아닙니까? 나를 도우소서, 일으키소서, 나와 동행하사 힘 주시고 내 영원 기쁨을 얻게 하시어 내 영원 만족해 하옵소서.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주님의 어린 종 아닙니까? 나는 주님 앞에 길에 매이던 미련한 어린 양 아님. 우리 다 같이 오른손을 하나님께 펼치며 나를 도우소서, 일으키소서, 동행하사 힘 주시고 내 영원 기쁨을 얻게 하시어. 내 영혼 만족해, 내 영혼 만족해 하옵소서. 나를 도우소서, 나를 도우소서. 아버지, 나 일으키소서. 땅에 떨어졌던 이름이 일어나게 되리라. 비상하게 되리라. 하나님이 나를 신원하시리라. 명예가 회복되리라. 내 영원 기쁨을 얻게 하시. 내 영혼 만족해, 내 영혼 만족해 하옵소서. 죽어 말라 비틀어진 고목나무 같지만 하나님이 선택하고 불러준 그 인생은 땅에서 일어나 비상하게 되리라. 예수님은 배신당한 것, 예수님은 버려짐을 당한 자들의 마음을 아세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혈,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보혈을 흘려 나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오직 예수의 보혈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성도님, 이거 이상 이거 이하도 없습니다. 주의 보혈로 나는 구원받은 거예요. 하나님은 주의 보혈로 나를 인정하시고, 주의 보혈로 나를 선택해 주시고, 주의 보혈로 주홍같이도 붉은 죄를 눈과 같이 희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주의 보혈은 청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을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얻게 함일세. 큰 죄인 복받아 빌길 빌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주. 성도님 다 같이 오른손을 하나님께 펼치며 내가 주께로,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 다시 일어날 수 없는 죄인, 다시 비상할 수 없는 죄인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거예요. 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큰 증거 됩니다. 아버지, 내 기도 소리 들으사 고아허. 우리 다 같이 두 손을 하나님께 펼치며 찬양할까요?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용서받을 만한 나를 용서하신 것이 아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용서할 수 없는 나를 하나님이 용서하신 것입니다. 성도님, 찬송가 한 장만 같이 해도 될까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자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음 일어난 후 돌단을 돌단을 본받아서 보 다 같이 두 손 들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숨질 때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